아침에 이런 트럭이 계속 들어오면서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한 차당 한 조각씩. 저 조각 하나씩 나중에 뭐 레고 조립하듯이 이제 들어 올리면서 설치가 되는 거예요. 레고 조각이 너무 많아서 한꺼번에 다 현장에 못 들어오고 저렇게 현장 밖에서 대기하기도 해요. 당연히 오늘의 주인공 하이드로 크레인도 들어와야죠. 하이드로 크레인은 두 대가 있어야 되거든요. 보통 뭐 100톤짜리 한 대, 50톤짜리 한 대, 이렇게 짝을 이룹니다. 하이드로 크레인 설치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쭉 뻗은 저 다리발, 이걸 outrigger라고 하는데 저걸 이제 최대한 길게 뻗어서, 그리고 바닥은 뭐 이렇게 고임판 저렇게 튼튼하게 있는 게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 회색 스타렉스 4대가 오늘 설치팀 분들이 타고 온 차예요. 오른쪽엔 하이드로 크레인이 열심히 붐대를 뽑아 올리고 있고요. 크레인만 자리 잡으면 뭐 준비는 뭐 다 끝난 거예요. 싣고 온 트럭에서 우선 레고 한 조각씩 뭐 이렇게 내리고요. 트럭 빠지고 나면 수직으로 세우고 저걸 들어 올려서 차례차례 꽂아 올리는 거예요. 한 조각씩 연결할 때마다 이렇게 꼽힌 자리에 이렇게 핀 박는 거죠. 오함마로 저 높은 곳에서 매달려 가지고 저렇게 이제 때려 박는 중이에요. 핀은 저렇게 한 분절마다 밑부분에 저렇게 같이 달려 있어서 기둥 구멍에 끼워 넣는 거예요. 저거 뽑아서 쓰는 겁니다. 운전석까지 이렇게 설치하고 나면 타워의 뒷부분, 여길 먼저 붙입니다. 이 뒤쪽 부분을 먼저 설치해서 무게중심을 이제 맞추려고 저거 먼저 설치하는 거예요. 저 뒷부분을 카운터 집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저 커다란 콘크리트 저걸 뒤쪽에 이렇게 꽂고 있는 모습이에요. 앞쪽하고 무게 맞추려고 한 덩어리씩 자리에 꽂아 넣습니다. 그러는 동안 밑에서는 오늘의 마지막 단계인 이거 앞쪽 붐대 열심히 조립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앞쪽 붐대는 워낙 뭐 길이가 길기 때문에 밑에서 이렇게 전체를 다 조립해서 긴 거 이거를 만들어 놓은 상태로 그대로 들어 올리게 되는 거예요. 하이드로 크레인 두 대가 긴 앞쪽 붐대를 동시에 잡아 올리고 있고요. 이거 설치하면 이제 완성이죠. 이게 아침부터 하루면 돼요. 여기까지 다 해놓고 보면 웅장하고 굉장히 멋있죠. 자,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기초예요. 지금 대충 봐도 한 10대 정도 되는 타워크레인이 이렇게 보이는 큰 현장인데, 타워크레인은 뭐 이런 식으로 이 회전 반경이 각자 각자 다 있단 말이에요. 그 반경 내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뭐 동서남북으로 들어 올리고 내리고 뭐 이렇게 할 거잖아요. 온 사방으로 다 무게중심이 쏠리게 된다라는 이야기고, 기초 부분에서 완전히 꽉 잡아주고 있지 않으면 큰일 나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기초 크기도 이렇게 당연히 엄청 커야 되는 거고요. 이것뿐만 아니에요.
저 기초 밑에는 파일도 박아서 이 단단한 암반층까지 이 파일이 도달해서 하중이 거기까지 이제 전달이 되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나면 기초 모양으로 땅을 파주는 거예요. 기초 바닥 수평으로 딱 맞게, 딱 맞도록 파일도 잘라주고, 타워크레인의 기초 철물, 이걸 지금 바닥에 올려놨는데 여기도 공식이 있어요. 저 4개 위로 이렇게 튀어나온 노란 부분, 이게 나중에 이제 주차장 바닥 레벨이 되도록 맞춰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 타워크레인 있는 자리가 주차장 자리거든요. 미리 높이 계산해서 이렇게 맞춰놔야, 그래서 저 노란색 부분 저거 싹둑 자르고 나면 그러면 이제 주차장 바닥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미리 높이를 맞춰 놓는 거죠. 그리고 나서 타워 기초 철물 주변으로 이렇게 철근을 배근하게 되는 건데, 보세요. 타워크레인이 아까 동서남북 어느 방향으로든지 다 힘을 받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이걸 견딜 수 있도록 철근 주근도 온 사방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꺾이면서 힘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기초 모양대로 철근 배근 다 해놨고요. 레미콘 타설해서 모양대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주변에 다시 되메우기 하면 완전히 이제 땅속에 푹 묻히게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